웹접수 기능을 소개합니다. 비대면으로 환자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수집하고 알림 문자를 보낼 수 있습니다. 웹접수 사용 방법. 본인 확인을 위해 주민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신환 등록을 웹접수에서 계속 진행할 경우 신환 등록 버튼을 터치합니다. 환자 등록에 필요한 인적사항들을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본인 확인할 때 입력했던 번호가 매칭돼서 들어가고 주민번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생년월일이 들어갑니다. 문자 수신 동의 여부를 체크합니다. 주소를 터치해서 검색한 후 조회된 리스트에서 맞는 주소를 선택합니다. 상세 주소를 입력 후 다음 페이지 버튼을 터치합니다. 내원 경로를 선택하고 다음 페이지 버튼을 터치합니다. 전신질환과 병력 해당 사항을 모두 선택 후 다음 페이지 버튼을 터치합니다. 해당하는 내원 목적을 모두 선택합니다. 해당하는 내원 목적이 목록에 없으면 빈 란을 터치해서 추가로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됐으면 다음 페이지 버튼을 터치합니다. 개인정보 동의서 내용을 확인하고 서명란을 터치 후 서명합니다. 서명을 완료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정상 접수가 됐는지 확인합니다. 접수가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